안녕하세요, 숟가락의 요리공방입니다. 오늘 정리할 레시피는 바로바로바로 분짜입니다. 분량 가득한 고기에 새콤달콤한 소스까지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입맛을 살려줄 베트남식 면 요리인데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우선 준비한 고기는 돼지고기 앞다리살 육백 그램입니다. 고기는 어느 부위든 불고기용으로 얇게 썰어 준비해주시면 좋지만 개인적으로 저렴하고 약간 지방층이 있는 앞다리살이나 뒷다리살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분짜의 고기 양념이 보통의 불고기와 다른 점은 바로 이 피쉬소스인데요. 콤콤하면서도 독특한 감칠맛이 포인트입니다. 고기를 마리네이드 하실 때 고수를 넣어주셔도 은은하고 독특한 맛을 내는데요. 고수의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쪽파를 썰어 넣어주셔도 좋습니다. 이렇게 고기는 잘 섞어준 뒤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재워주도록 하겠습니다.
잘 자라 우리 고기.
그럼 소스를 만들기 전 쌀국수를 찬물에 담가두도록 하겠습니다. 쌀국수는 생면을 바로 끓이는 것보다는 이렇게 찬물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담가주신 뒤 끓는 물에 삼십에서 육십 초 정도 끓여주시면 탱글한 쌀국수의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소스를 만들어주겠습니다. 라임즙은 식초나 레몬즙으로 대체가 가능하지만 라임즙을 넣어주시면 한층 더 상큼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간을 한번 보시고 단맛을 좋아하시면 설탕을 한 스푼, 신맛을 좋아하신다면 라임즙을 반 컵 정도 더해 기호에 맞춰주시면 됩니다. 저는 좀 신맛을 좋아해 식초를 반 컵 추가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과 고추, 마늘은 잘게 다져주신 뒤 준비한 재료들을 잘 섞어주세요. 이제 이 완성된 소스는 용기에 담아 냉장고에서 시원해지길 기다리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대망의 고기를 익혀주겠습니다. 고기는 숯불에서 구워주는 게 최고지만 집에서는 여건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이 프라이팬을 이용해 불맛을 내줄 건데요. 우선 웍을 준비해주신 뒤 고기를 중불 이상에서 수분이 다 날아갈 때까지 바짝 익혀주세요. 이렇게 고기가 잘 익었다면 불맛의 포인트인 토치를 준비해주겠습니다. 고기의 겉면이 타지 않도록 적당한 거리를 조절해가며 고기를 지져주세요. 불 더하기 맛은 불맛! 효과가 확실하니 집에서 꼭 따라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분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음! 너무 맛있다. 가게 가면 맨날 고기가 적어가지고 아쉬운데 집에서 드시면 눈치 안 보고 고기 잔뜩 드실 수 있어요.
여름에 더워서 입맛 없으실 때 있잖아요. 그럴 때 이 새콤하고 시원한 소스가 진짜 입맛을 싹 돋아주거든요. 이거 여름에 꼭 해드셔보세요. 너무 맛있다. 그리고 이 고기가 토치로 지져줬잖아요. 음, 불맛 확실해요 진짜. 그리고 이 곤약면도 먹어볼게요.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음, 이 곤약면도 충분히 맛있는데 확실히 이 쌀국수에 있는 탱글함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근데 저탄 식단 하신 분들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당이 좀 들어가긴 한데 쌀국수 드시는 것보단 낫잖아요. 빵! 자, 오늘은 이렇게 여름에 만들어 먹으면 좋은 새콤달콤한 분짜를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숟가락이었습니다.